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윌마르 바리오스, 토마 메니에, 윌마르 바리오스, 앙헬 디마리아. 좋은 찬스! 슈팅! 골입니다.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 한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라모스, 윌마르 바리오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반다이크 인터셉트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기회입니다. 제쳤습니다. 피케 길게 보냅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자, 왼쪽 봤어요. 케빈 더브라이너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더브라이너 어디로 보낼까요? 앙헬 디마리아, 윌마르 바리오스, 스루 패스. 앙헬 디마리아, 호날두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토마 메니에 뒷공간으로 반칙을 당했습니다.
스루 패스. 자, 올렸 헤더!
아!
이 슈팅은 아깝네요. 수비가 붙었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줄 곳을 찾습니다. 아, 호흡이 맞질 않았네요. 케빈 더브라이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끊었습니다. 앙헬 디마리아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잘 들어갔어요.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날두 역습입니다. 요한 크루이프 앞으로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슛! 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루즈볼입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측면으로 뒷공간을 노립니다. 올렸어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후반전입니다. 파비뉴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슈팅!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으로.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슛! 골! 추가골 기록하면서 2점 차로 달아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회입니다. 호날두 슛! 토마 메니에, 앙헬 디마리아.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간으로 패스.
있어요!
슛! 드리블합니다. 흘러나온 볼! 볼을 쫓습니다. 쿨리발리 공을 가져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캉테, 앙헬 디마리아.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으로 끊어냅니다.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쿨리발리 공을 빼앗습니다.
토마 메니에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칸드레바 줄 곳을 찾습니다. 흘러나왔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좋은 압박입니다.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역습입니다. 호날두 공간으로 패스.
오, 흐름 좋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어디로 보낼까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라모스 패스 인터셉트. 반다이크. 자, 오른쪽 봤어요. 모하메드 살라 공간으로 패스. 케빈 더브라이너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스루 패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좋은 볼.
반다이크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코너킥 기회로군요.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왼쪽 잘 봤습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앞으로 찔러줍니다. 끊어냅니다. 캉테, 라모스 인터셉트합니다. 토마 메니에, 윌마르 바리오스, 칸드레바, 니콜라스 탈리아피코, 요한 크루이프, 모하메드 살라. 오늘 경기 여기서 종료입니다. 역전을 허용하면서 패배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토머스로서는 중앙 수비가 너무.